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부터 중대 발표라고 어그로를 끌었고 칠월 칠일 오후 열 시 드디어 당일이 되었습니다. 큐피트 분들 그리고 제오인격을 좋아하시는 유저분들이 도대체 무슨 말을 하려는지, 무슨 말을 할까 궁금해가지고 오셨겠죠. 지금 무려 이천칠백 분 정도 와주셨는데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제오인격을 그만 두지 않고요. <laughs> 작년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부터 지금까지 제오인격 영상을 무려 삼백십육 개를 업로드할 만큼 오인격에 애착을 가지고 있고, 그만큼 제 채널엔 많은 제오인격을 좋아해 주시고 팬층이 두텁고 아껴주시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팬분들이 있기에 제가 있는 걸 잘 알고 있고 영상 활동을 할 수 있는데 항상 감사해하며 활동하고 있습니다. 약 한 달 전 큐튜브에 설문조사를 했었죠. 사 시리즈, 질겜연합, 해즈리그, 데바데, 병맛찌꾸루 약 만 칠천 분이 투표를 해주셨고 다양한 컨텐츠에 투표를 해주셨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한 달 전부터 투표수가 가장 많은 수대로 사 시리즈, 질겜연합, 데바데, 병맛찌꾸루 등 생방 이 부로 진행을 했었고 큐튜브에는 데바데를 제외하고 전부 업로드가 되었었죠. 그런데 팔 퍼를 받은 해즈리그 시즌투는 진행을 하지 못했었어요. 이유는 시즌 원 때 미숙한 진행이 있었고 많은 준비도 필요한 컨텐츠며 진행에 또 차질이 생길까 염려하며 잠시 닫아두었습니다. 하지만 해즈리그가 시작되었을 때 많은 매력적인 스트리머분들을 유저분들께서 알게 되었고 제오인격 스트리밍 시장이 많이 활성화가 되었고 e스포츠의 매력을 느끼신 분들이 상해 대회 때도 울고 웃으며 응원을 해주시고 추억을 많이 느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걱정만 하면서 시도를 안 해본다면은 그 나름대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고 제오인격으로 컸고 제오인격을 사랑해주시는 유저분들과 다시 한번 즐겁게 놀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한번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고 있었고 준비 과정에서 흔쾌히 샌드박스에서 스폰서를 해주시겠다고 말씀 주셨고 여름 시즌, 여름방학에 맞춰 해즈리그 시즌투를 개최하려 합니다. 많은 스트리머분들이
우선 어디에 계신지 알려주세요.
뭐야 시리야,
위치 서비스 설정으로 이동하여 켠 다음 시리 및 받아쓰기로 스크롤하여 위치 접근을 허용하세요.
탁! 시리야 분위기 깨지마. 자, 많은 스트리머분들이 개인 방송에서 해즈리그 팀원 공개 모집 혹은 팀을 꾸리고 스크림을 하는 것들을 컨텐츠로 하면서 활성화가 되면 좋겠고요. 이번 해즈리그 시즌투를 기점으로 다시 한번 제오인격 스트리밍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활성화가 되면 좋겠고, 그 의미를 담아 새로운 규칙을 추가했습니다. 한 팀에 많은 스트리머가 모여있으면은 그 팀이 유독 인기를 독차지했고 응원전에서도 일방적인 상황이 많이 연출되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 해즈리그 시즌투에서는 각 팀의 스트리머는 한 명을 초과할 수가 없습니다. 스트리머의 기준은 개인 유튜브 채널이 존재하며 제오인격 라이브를 일 회 이상 한 이력이 있으면 스트리, 스트리머로 간주합니다. 이 규칙을 통해 다양한 실력자와 보석 같은 새로운 얼굴들이 나온다면 좋겠네요. 자, 샌드박스배 해즈리그 시즌투 총 상금 백만원, 접수기간은 이천십구 년 칠월 십오일 월요일부터 칠월 십칠일 수요일까지 선착순 육십사 팀을 모집합니다. 배틀독에서 모집을 하고요. 참가팀 발, 참가팀 발표는 칠월 이십일, 그리고 대회 일정은 육십사 강 칠월 이십삼일, 칠월 이십사일, 칠월 이십오일은 비공개로 예선전이 진행이 되고, 공개방송 경기 일정은 칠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팔월 삼일, 팔월 사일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위 영상을 월요일날 업로드하면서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큐큐를 있게 해준 제오인격 그리고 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번 여름방학 즐겁게 불태웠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멈춰있지 않고 도전하는 크리에이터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대회 준비와 뭐 이것저것 저도 휴가를 좀 다녀오려고 해요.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해즈리그 준비하시는 다른 스트리머분들 많이 방송 봐주시고, 저는 다음 주 목요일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좀 노가리 좀 까다가 어, 방종할게요, 여러분들. 많이 놀러와 주셔서 감사해요.